안녕하세요, 깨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조여사입니다.
자, 오늘 어 이게 왔는데 보기에는 그림 아 보이는구나. 뭐 같아?
치킨.
아, 이게 치킨은 나도 알아.
<laughs> 어?
근데 무슨 치킨이냐가 중요한 거야.
어.
오늘 오늘은
이, 이 아내하고 달라? 깍하고?
달, 달라. 이거 깍대구리하고는 틀려.
모르지. 어, 후라이드 치킨.
응. 조회사는
베스트 추천 메뉴.
그거 다르다니까.
<laughs>
<laughs>
아니라고 이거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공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 보면은 짜자잔. 자,
뭐 치킨 맞아?
치킨이요.
어?
이것도 이것도 이거 봐봐. 음, 똑같아. 다 먹을 수 있어.
과, 과자 같아, 과자. 모, 모양은?
가자. 자, 조회사 무슨 냄새인지. 얘는 얘는 저기 냄새도 못 맡으면서 왜 자꾸
버터. 얘, 얘는 막 버터 냄새 같이 나.
안 나, 안 나.
버터?
냄새 안 나.
응.
요것이 어 새로 출시된 그 신호등 치킨.
왜, 어.
빨강, 파랑, 노랑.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?
맛있게.
<laughs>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요거는 다 못 먹은 게 요거를 한번 먹어보자 우리. 이거를 먹기 전에 이 그냥 먹으면 심심하니까 남들은 그냥 이렇게 먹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심심하니까 우리 게임을 하자.
예. 응. 예. 그래, 그래. 한번 어떻게 할 거야?
이게 뭔 게임이냐면 이게 신호등이니까 빨강, 파랑, 노랑 그러잖아.
응. 응.
그래서 빨강은 뭐야? 신호등에서 멈춤, 파랑은, 그다음에 주황은
가, 가지 마. 응. 가. 대, 대기?
대기잖아.
<laughs>
그래서 내가 룰 정할게.
응.
어, 이 게임을 할까 이렇게 놓고 빨강, 파랑, 노랑.
응.
이걸 해서 이 여사가 우리가 뒤를 돌아볼 테니까 섞어 갖고 섞어가지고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고르는 거야.
응.
근데 빨간 거를 나오면 대기요.
응. 응.
안 먹어.
응.
못 먹어. <laughs> 먹으라 해도 못 먹어.
응.
파란 걸 나오면 먹어야 되겠지.
응.
그 다음에 주황 나오면은 콜라 먹기.
알았어. 콜라 한잔 따라놔야겠네.
그렇지? 어, 콜라, 콜라 따라야 돼. 나 우리, 우리가 섞, 뒤돌아 있을 테니까 이 여사가 이게 섞어놔. 응? 갖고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야. 자, 자, 돌아.
그냥 우린 고르는 거야? 일, 이, 삼?
어. 그, 아니, 다 그리고 또 있다. 그리고 얼마 동안 먹냐면 십 초 동안 먹어야 돼.
십 초 동안 여기서 안 먹, 먹고 싶은 거
어, 먹고 싶은 거 골라서.
음, 다 먹어버려도 되겠네.
어, 자, 골라. 자.
다 먹을 수도 있어? 십 초 동안?
다 먹는. <laughs> 자, 섞어서? 자, 섞으세요. 섞어. 야, 이게 신호등 치킨의 또 묘미네.
네, 섞었어요.
섞었어? 자, 조회사부터 몇 번?
네.
이쪽서부터 일 번.
나 일 번.
일 번.
난 삼 번.
나부터 해야지. 나 이 번.
난 삼 번.
자, 삼 번. 자, 자, 하나, 둘, 셋.
셋, 뿅.
파란 거!
아, 진짜.
야, 저택이.
이.
이게, 이게 파란 거 아니야?
넌 콜라, 노란 거, 파란 거.
그래? 색깔이 비슷해가지고.
아.
십 초 세! 십 초!
음, 맛있네.
너는, 너는 콜라 못 먹는 거야?
난 콜라 안 먹지.
<laughs>
칠, 팔, 구,
땡. 아이, 뭐 이렇게 그냥
십.
나 콜라 안 먹어?
먹자.
응?
나 콜라 안 먹어?
이따 먹으려고. 나 안 줘, 안 줘.
아니, 나.
<laughs> 콜라 먹는다는 얘기 안 나왔잖아.
<laughs> 그래.
너는 치킨만 먹는다. <laughs> 또 해.
이게 더 힘들어.
<laughs> 또 해. 그러니까 조금 먹어야지 왜 이렇게 많이 먹어. <laughs>
야, 이게 더 힘들어. 야, 다시.
빨, 빨리 다시 다시.
다시. 음.
그럼 너 계속 너만 먹을 수도 있다.
가만히 좀 쉬었다 하자, 이거.
아니야, 싫어. <laughs> 우리 안 먹었잖아.
<laughs>
그래.
자, 예, 섞어.
자, 시작해요.
어.
안 섞었어. <laughs> 얘 그대로 다닌다.
소리가 안 나는데.
어, 그대로야. 내가 볼 때는 거의 이것만 하겠어.
자, 됐어요.
나 몇 번?
일 번.
나 삼 번.
나 이 번.
하나, 둘, 셋. 나 삼 번.
아,
아, 내가 또 걸렸어. 아니.
셋, 셋. 일, 이, 삼,
아니.
뭐야, 왜 먹어?
사,
아, 삼 번 했으니까.
안 먹었잖아.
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음, 콜라. 아니, 너 콜라 이거. 너 콜라 이거.
십.
많이 먹으려고 하지 마. 또 계속 너만 먹잖아. 자, 조회사 콜라.
아, 이게.
아, 근데 뭐 콜라는 어, 뭔 맛 먹냐고 <laughs> 느끼하지도 않는데.
아, 콜라. 이게 뭔 맛으로 먹어? 안 먹어. <laughs> 아, 그냥 먹자.
어?
그냥 먹자.
아, 한 번만 더 하고.
한 번만? 그래, 아, 진짜 감질나네.
한 번만 깨타장 한 번 더 걸리게 만들자. <laughs> 한 번만 더.
아니, 개, 계속 하게.
우리 못 먹잖아.
아이, 한 번만 해. 그래. 한 번만 하고 와라.
<laughs>
아니, 더. 어?
아, 침 나와.
자, 시작.
야, 콜라.
나 이 번.
나, 나 삼 번.
나, 나 선택, 계속 이렇게 먹으면 어떻게 나 선택권이 없잖아.
<laughs>
그럼 나도 선택을 먼저 하게끔 해줘야지.
이 번하고 다음 한 번 더 해, 그럼.
네, 일단 일 번.
몇 번, 몇 번?
이 번.
이 번? 나 삼 번?
나 일 번.
일 번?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어, 파란 거 아니야 이거?
파란 거.
대기 좀 해.
이야.
야, 하나 먹네.
<laughs>
<laughs>
내 덕에 먹는 줄 알아.
일, 이.
<laughs>
삼, 사,
근데 이거 무슨 맛이야?
바나나 맛.
음.
너무 천천히 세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너무했다.
콜라 아까 남, <laughs> 남긴 거지?
안 돼? 안 돼. <laughs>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어, 이거 걸리면 먹어야지. 됐어.
먹고 싶지? 그래서
어, 그냥 우리 그냥 먹자. 아이, 진짜.
그러다 욕 나와.
<laughs>
<laughs>
음.
한 번도 못 먹었어.
음.
맛평가만 한번 할까? 어떤 맛인가? 이거는 이게 이게 뭐 딸기 맛인가? 딸기?
딸기 아니면 체리야, 색깔은.
딸기 맛 같은데? 애들 무슨 과자 그거 있잖아. 그 과자 과자 섞은 거 그거 같은데?
이게 체리.
나는, 음, 체리. 체리 향이 좀 나, 체리 맛이 좀 있고, 다 달달하네. 아이들이 좋아할, 좋아할 만하네.
내가 볼 때는 체리 같진 않고 무슨 딸기, 음.
음, 체리, 체리 아닌 것 같은데? 체리 아니야.
딸기 같고 요거 요거 어, 이렇게 커.
딸기 맛도 아닌데?
요거.
그 무슨 맛이야?
이거 메론 맛이래.
메론.
음. 그 아이스크림 메론 맛 있잖아.
음.
그거 나는데 이건 치킨이라기보다는 그 뭐랄까 그 과자, 과자. 애들 과자 맛 있잖아. 그런 맛이 강하네.
좀 많이 묻었는데 내가 상큼하네.
음. 요건 조금 상큼한 맛. 이거 저, 이거 많이 묻은 거. 요건 바나나. 요건 바나나 맛이 나는데
음.
음, 향은 난다. 바나나. 응.
향은 좀 난데 맛은 거의 비슷해.
응, 응.
달, 달콤하면서.
음.
이 과자가 그 있잖아. 과자 그 바나나키.
음, 음. 맞아, 맞아.
바나나키 과자.
음.
그 맛이지?
음, 음, 음.
그 맛 나네. 한번
바나, 바나나 지금도 먹니? 애기들 먹는 건데.
있어?
<laughs> 나 지금도 먹어. 나, 계, 나 계란 과자 지금도 먹어. 이게 몇 개 먹으면 질릴 것 같은데 과자라. 과자 맛이 나가지고 나는.
콜라랑 먹어.
음.
근데 일반 이제 후라, 이 치킨하고 좀 다르네 진짜.
조금 달리긴 하네. 음. 한 번씩 먹어볼 만은 하네.
치킨 같지가 않아?
음.
그냥 과자.
음. 순살이라 또 뼈 있었으면 좀 골치 아팠을 건데 순살이라 괜찮네. 어?
약간 메론 향도 살짝 나는 것 같아.
메론이다니까?
아니, 내가 아까 버터 향 난다고 했잖아.
<laughs>
그럼 두 개가 섞였나?
음, 바나나 마시고 메론이라고.
바나나 메론. 음, 음.
야, 야 진짜 바나나키 그 맛이 난다.
아 근데 난 많이 못 먹겠다.
야 이거 먹도 되잖아 이제. 아 빠, 빨간색이라고 지금까지 안 먹고 있었어.
먹어 먹어.
<laughs>
<laughs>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?
음.
먹어. <laughs> 노란 거는 신호등 치킨 노란 건데 원래 통닭 치킨이 자체가 노란색이라 태가 안 나요.
음.
요거는 이거 이거 파란색도
이것 이것도 화면에서 태 별로 안 날 거야. 근데 우리 우, 음, 그것만 태가 나고
요 요 요거는 나갔다. 음, 요것만 태가 나고 요거는 태가 잘 안 나네.
이건 육안으로 봐야 확인해.
확실히 딸기맛, 메론맛, 바나나 맛이 나고 바나나는 바나나 킹 맛 나고. <laughs> 확실히 그지? 확실히 나지. 역시 뭐할까 찾다 오자. <laughs>
다 들어가?
등치를 유지하려면 저 정도 먹어야 겨울잠 자려면. <laughs> 하나 더 먹어. 큰 놈으로 하네. 요 치킨요. 요즘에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아 우리 세대는 조금 안 맞네. 음, 너무 달아. 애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이거. 애들은 너 참 아들 있잖아. 이거 하나 튀갖고 와라.
그래야겠어요.
그게 음, 우리는 이거 이거 맥주하고 먹어야 되는데 맥주 생각이 안 나요.
애들이 좋아할 것 같고
이것만 먹었더니 콜라 생각밖에 안 나.
우리는 오리지, 오, 오리지널이 더 좋은 것 같아 우리한테.
음. 어? 하나 집어.
마지막으로 하나씩 먹고 평가하고
음.
음. 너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땡겨?
나는 바나나 이거.
나는 이거. 조여사는.
어?
셋 중에 어떤 게 제일 땡겨? 다, 다 땡기지?
말을 못했어.
<laughs>
잘 먹네. 치킨 주, 좋아하네. 조여사.
아니, 난 다 좋아해.
그래.
등치를 봐봐.
요즘에 새로 출시된 이 신호등 치킨이 나왔다길래 한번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이게 지금 요즘에 젊은 사람들에서는 인기가 되게 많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우리는 아 너무 안 맞고 맥주도 맥주 생각도 안 나고요. 그냥 우리 먹기는 그렇고 이 집에 아들이 있으면 아들 있는 집이나 좀 많이 주면 좋아할 것 같고, 남 일단 하나 튀겨줄게 가져가.
음, 애들 좋아할 것 같아. 어.
음.
네가 직접?
갖고 <laughs> 하여튼 오늘 저, 어, 신호등 치킨, 일명 또 다른 말로 후르츠 치킨이라고 그래. 후르츠.
왜 후르츠야?
후르츠가 여러 종류가 있잖아.
아,
음, 후르츠 치킨이라고 그러는데 뭐 후르츠치킨, 후르츠 치킨도 될 수 있고 뭐 신호등 치킨도 될 수 있고. 그런데 한번 먹어봤는데 어쩌? 다음에 또 먹고 싶어?
오늘만 맛있었어. <laughs>
우리 조여사는.
나도.
자, 오늘 우리 친구하고 또 우리 조여사님하고 신호등 치킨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 치킨이란가 하여튼 맛은 있고요. 고무신도 튀기면 맛있다 하더니 하여튼 무엇이든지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하고 한번 맛있게 먹어봤고요. 또 다음에 저 친구들하고 좋은 영상, 재미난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